놀랐습니다. 카드로 월세나 급여를 결제하는 시스템이 있다고.
음. 아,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가공거래에 대한 결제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아, 그러면 위험할 수도 있다는.
아, 예, 아, 맞아요.
어, 네. 오늘 안녕하십니까. 행센 오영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세무회계바로청 서정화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요즘 병의원이나 뭔가 고소득 자영업자분들 사이에서 제가 놀랐습니다.
음,
카드로 월세나 급여를 결제하는 시스템이 있다고 하는데, 아니 이게 말이 되는 건가?
음, 아, 네네.
저는 싶거든요.
아, 아, 네네.
어떻게 되나요, 이게?
그 피지사에서 저한테는 영업을 안 오셔가지고 사실 몰랐어요.
네.
몰랐는데 제가 아마 고액소득자가 아닌가 봐요. 그래서 <laughs> 저한테는 영업을 안 해주셨는데 제 고객분이신 원장님이 이런 사례에 좀 휘말리셔가지고 제가 이제 알게 된 케이스예요.
<laughs> 어, 휘말렸다는 거는 뭔가 위험할 수도 있다는. 어, 네.
예, 아, 맞아요.
오늘 꼭 주의해서 들어야겠네요. 네.
네네네. 이제 어떤 형태냐면은 보통 이제 원장님들은 어, 월 지출액이 사실 많아요.
네.
어, 어떤 월 지출액이냐면 보통 이제 소모대를 구매하거나 또 인건비, 또 웬만한 규모의 그 병의원을 운영하다 보면 임대료도 만만치가 않고 또 우리가 좋은 입지에서 있다 보면 월세 세액이 상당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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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 그러면 이제 매출에서 쭉 충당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이게 시기적으로 매출이 잘 따라주지 않아서 일시적인 자금 유동성이 있는 경우도 많으시거든요.
그럴 수 있죠.
어, 그런 경우에 영업 대상이 돼서 이렇게 타겟팅 돼서 오셨던 케이스일 것 같은데, 예.
아. 아, 피지사들이 고액 사업소득자인데, 어, 이 사람들 한번 가볼까 우리가?
음, 음,
이렇게 영업을 간다는 거죠?
음, 예, 맞아요.
어.
그렇게 오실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일반적으로 자금 유동성이 에, 딸리지 않아도 이거는 합리적인 절세 방법이다 내지는 절세라고 보기는 그렇지만 합리적인 자금 이렇게 조달할 수 있는 방법이다.
네.
어, 이런 형태로 이제 영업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어. 네, 네.
제가 이런 거를 좀 언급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제 어떤 형태냐면은 말씀드린 대로 소모품비를 구입하고 월세, 어, 근로자한테 급여 이렇게 월별로 일정 금액이 지출되는 거를 아, 원장님 신경 쓰지 마시고 우리 피지사에게 매월 일정 금액을 카드 결제를 하세요.
네. 네. 네.
그러면 우리가 알아서 매월 월세 지급합니다.
음. 어.
소모품대 지급합니다.
어.
급여 지급합니다.
아니, 소모품비는 제가 어느 정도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월세랑 급여는 우리 원장님들이 그 사업소득 그 계좌 있잖아요.
이렇게 하시는 거죠. 예, 예, 음, 음, 네네.
계좌에서 계좌이체로 다 하잖아요, 보통.
맞아요. 그게 정상이죠.
그럼 피지사한테 내가 예를 들어 카드를 한 삼천만 원을 긁어요.
음,
그럼 그 중에 뭐 오백만 원은 월세로 피지사가 대신 입금해주고 이천만 원은 급여로 대신 입금해주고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렇죠. 예, 맞아요. 맞아요.
아, 그래요?
그러면 문제가 딱 지금 의아한 게 포착이 되는 것처럼 실질적으로는 내가 월세에 대한 세금 계산서를 어, 건물주에게 내가 받았고 그리고 인건비에 대한 용역을 내가 받고 원천 신고라는 제도를 저희가 하죠.
네. 네. 그쵸. 네.
그래서 이제 인건비하고 월세는 이미 경비로 처리가 됐는데 이거를 피지사에 내가 매입 그 카드를 결제함으로 인해서 매입이 한 번 더 잡히게 돼요.
네. 네.
그러면 경비가 잘못하면 이중으로 들어갈 수 있는 구조가 되는 거죠.
어. 그쵸.
네. 그렇게 하고 피지사는 그렇게 해서 결제를 하고 나면은 그분들이 대금은 대신 지불을 해주고 대신 피지사는 우리가 결제했던 카드 그 피지사 입장에서는 매출이 되는 건데 그거를 카드사로부터 대금을 받는 거죠.
네. 네. 카드사로부터. 네.
예, 그러면
그러니까 원장님이 그 결제할 거, 그 입금할 걸 우리한테 카드 결제를 해주면 우리 피지사가 먼저 이체해주고 우리는 카드사로부터 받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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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그렇죠.
그 당신은 카드비만 내라.
네, 네, 맞아요.
이런 거잖아요. 이렇게만 보면 사실 또 문제가 없어 보이기도 해요.
어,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사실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인건비와 그리고 월세, 이거는 내가 용역 제공자들한테 직접적으로 세금 계산서와 인건비 신고라는 절차를 통해서 이미 한번 비용 처리가 됐고, 그런데 저희가 카드 결제라는 거를 어, 이분들한테, 나한테 용역을 제공한 분들한테 카드 결제를 한 게 아니라 피지사한테 카드 결제를 하면서 사실은 용역 받은 실체와 내가 카드 결제한 실체가 다르기 때문에 이게 지금 자금의 흐름이 맞지 않는 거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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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어찌 보면 피지사한테 결제한 부분은 우리가 용역 제공 대가가 없이 가공거래에 대한 결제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음. 네. 아, 그렇구나.
네.
근데 피지사도 이걸 하는 유인이 뭔가 동기가 있을 거잖아요.
아, 네, 맞아요.
이걸 하고 뭘 얻는 거예요?
피지사는 이제 대금을 먼저 선결제를 해주고 거기에 대한 수수료를 보통 팔 퍼센트를 받아요.
네. 팔 퍼센트요?
네. 그러면 내가 먼저 결제해주고 팔 퍼센트를 받고 매출 대금 들어올 때 이 퍼센트 수수료 차감하고 들어오면 결국은 육 퍼센트의 마진을 볼 수 있는 거죠.
장난 아니네. 네. 어. 어, 근데 그 마진, 그 어차피 원장님들이 다 부담하는 걸 거 아니에요?
어, 그렇죠. 예. 결론은 원장님들이 며칠 동안, 그러니까 한 달, 예, 예를 들어 카드 결제 대금하는 데까지 한 달의 여유가 있다.
네.
그럼 한 달 동안 선결제해준 이자로 보시면 되겠죠.
아, 단기 대부 같은 거네.
예, 그런 개념으로.
근데 이렇게 하면 이거 월 육 퍼센트면 이거 법정 최대금리 초과돼서 이거 대부업법 위반 아닌가요?
음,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그분들은 이게 대부업이라고 표방하지 않고 그냥 피지사로서 대금 결제, 용역 제공, 제공, 제공한 것처럼 그렇게 결과가 나오게 되는 거죠.
네. 아, 어. 야, 그렇구나.
음.
결국은 리스크는 비용 부담을 이제 원장님들이 하실 수 있는 거고, 근데 급하면 뭐 그 비용이라도 부담하실 수 있긴 하겠으나 더 큰 리스크는 이중으로 경비 처리가 되다 보면 나중에 당연히 세법적으로 문제가 될 수도 있겠네요.
음, 음, 음. 예. 그렇죠. 예. 맞아요. 근데 이제 원장님들이 아, 이런 제도를 통해서 내가 카드 결제를 했지만 이 부분은 이중거래에 대한 거니까 뭐 카드 경비 처리할 때 이렇게 자세히 알려주셔서 이중으로 경비 처리가 안 되게 해주시면 좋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게 이중으로 경비 처리가 된 케이스가 이제 포착이 됐던 사례가 있었던 거죠.
네, 네, 네. 음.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일단 어떤 상황에 놓여지면서 뭐 활용해야 될 때 활용을 하는 거는 뭐 그럴 수 있겠지만 그걸 할 때 이중경비 처리가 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된다라는 말씀 주시는 거죠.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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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리고 가능하면 이용하지 말아라.
네.
저는 이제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그 이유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실은 우리가 그 피지사한테 카드 결제를 한 거는 우리가 그분들한테 용역이나 재화를 제공받고 결제를 해야 되는데 용역이나 재화는 사실 다른 근로자한테 월세 건물주한테 받은 거를 피지사한테 결제하는 개념이라서 사실 이제 저는 강하게 보자면 가공거래다 이렇게 보는 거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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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공거래 되게 위험한 거 아닌가요?
예, 그래서 가능하면 전 이제 원장님께서 물어보시면 아, 이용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긴 하죠.
어, 음. 좋습니다. 우리 피지사에서는 이 영상을 안 보길 바라고 <laughs> 많은 원장님들께서는 이 영상을 보시길 바라고, 혹시라도 뭔가 댓글에 이상한 조짐 보인다면 제가 바로바로 영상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네. 그러니까요. 제가. 아, 네. 네. 음. 아, 네. 알겠습니다.
아, 근데 이런 연계 용기 있는 영상이 필요합니다.
아, 네.
사실 그 어떤 분들에게는 불편한 진실일 수 있지만 누군가에게는 진짜 꼭 알아야 되는, 사실 세무사님의 고객사들은 이 내용을 모르실 리가 없, 다 이야기 소통하시니까.
음. 아, 맞아요. 어, 맞아요.
다른 분들은 서정화 세무사님의 기장을 안 한다는 이유만으로 이걸 몰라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음, 음. 어, 그럴 수도 있죠. 네.
네.
<laughs>
<laughs> 자, 오늘 영상 이 정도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